얼굴을 내밀어 아무 말 못했던 이름도 몰랐던 지나간 날들에 눈물이 흘러 차가운 바람에 숨어있다 한 줄기 햇살에 못 녹이다. 그렇게 너는 또 한 번 내게 온다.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이렇게 남아 서 있다. 잊혀질 만큼만 괜찮을 만큼만 눈물 머금고 기다린 떨림 끝에 다시 너를 비우리라.
아, 어렵다. 와. 와. 마의 가을 안부. 얼굴선 예쁘다고요? 내일 공연 있다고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내일 공연 있어? 왜 나 안 알려줬어?
좋아하던 가을이 와.
나 근데 이거 까먹었는데. 예. 아.
어떠니 잘 지냈니 지난 여름 유난히 더위에 겹더라.
공지에 당신 이름이 있어요? 그래요?
새벽녘엔 제법 쌀쌀한 바람이 어느덧 네가 좋아하던 그 가을이 와.
우리 팀 화이팅!
사랑도 그렇게 별 수 없나 봐. 언제 그랬냐는 듯 계절처럼 변해가.
그리워져 미치도록 사랑한 그날들이 잃어버린 날들이 참 많이 웃고 울었던 그때 그 시절에 우리 네가 떠올라 밤새 아프다 네가 너무 아프다 너를 닮은 이 시린 가을
와! 와!
보고 싶어서.
<laughs> 와! 우와! 와! 잠깐만, 나 가슴 아파. 하, 우리 오빠한테 버스킹 있다는 거 왜 안 알려줘? 아이, 알려주겠죠. 저 집 가면 알려줬겠죠. 왔네, 내일 버스킹 여덟 시, 열 시라고. 아? 내일, 아, 토요일이야? 하, 목까지 빨개졌어. 야, 이거 시킨 사람 나와. 어, 마이너스 이 키도 있네. 잠깐만. 어디부터지?
미치도록 사랑한 그날들이 내 잃어버린 날들이 참 많이 웃고 울었던 그때 그 시절에 우리 너가 떠올라 밤새 참 아프다 네가 너무 아프다 너를 닮은 이 시린.
어, 이것도 높아! 크러쉬야 Hug Me 불러달라고요?
일요일도 하냐고 물어보려 했더니 그냥 조용히 해야겠다. 하, 이렇게 차분한 가을 안부는 가을 안부가 아니라고. 다음은 너를 만나 조금만 불러주세요. 너를 만나. <laughs> 픽사해 났어 방금. 왜 목이 가고 있는데 지금. 예. <clears throat> 예. I'm Yongjin. This is Killing Bars. Okay. 널 만나고 매일 새로워져 답답했던 마음이 뻥 뚫려서 땅이 뜨거워 너무 뜨거워서 괜히 널 바라보면 나 뜨거워져. 꽉 안아줘 내 목을 감아줘 두 눈을 마주치면 입술을 닫죠. 시선이 파묻혀 네 뒷목에 간이 멈춘 것 같아. 널 계속 안고 싶어. 네 나의 시간 난 너만 기다려왔어. 서로의 심장 소리가 날 자꾸 뛰게 만들어. Baby, baby. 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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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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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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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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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아우, 힘든데? 스토커 하니까 고칠게도. 아, 너를 만나 짧게 불러달라 그랬잖아요. 너를 만나 끝. <laughs> 자, 스토커 부르, 불러줄게요. 그러게 짧게 불러달라고 하면 안 되지. 부를게요. 키친타올에서 입냄새 나는 거 아니죠? 맞아. 아, 입술을 두 번 깨물고 두 한 번 깜빡일 때 네 입에선 항상 똑같은 거짓말이 나와. 그냥 친구라는 드립. 안돼 안돼, 욕하면 안돼. 잠깐만. <laughs> 욕하지 마. 진정해. Calm down, calm down. 복면가왕 해야지. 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난 못났고 별 볼 일 없지.
그 애가 나를 부끄러워 한다는 게 슬프지만 내가 뭐라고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
자, 이번 가수는 누군가요? 디오비의 안용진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 내가 나쁜 걸까요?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 뒷모습만.
좋았어. 복면가왕 대성공. 자, 이, 인스타그램 알겠어요.
요즘 너무나 네가 낯설게 느껴져. 어제는 전화도 한 번 없었지. 어디니 밥은 먹었냐고 묻는 선명한 네 말 기다렸는데 아무 말도 없는 너를 보면 느껴 내가 알던 네가 맞는 건지 다른 사람 내게 생긴 건지 이제 더 이상 사랑하지 않니? 우리 이별인 거니? 왜 내가 싫어졌는지 걔 말해줄 순 없니? 자꾸만 전화해서 귀찮아진 거니? 아직도 난 너를 사랑하고 있는데 난 어떡해, 난 어떡해. 내가 뭘 잘못한 건지 왜 내가 싫증 났는지 뭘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라면 말해줄래?
너가 말하는 그 모습처럼 고칠게. 다 고칠게. 떠나지 마.
우, 힘들어. 하, 오늘 노래 많이 부른다.
내일이 올 거라는데 난 핸드폰을 놓지 못해. 에이. 잠이 올 생각이 없대. 예. 다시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하네. 잘난 사람 많고 많지. 누군 어딜 놀러 갔다지. 좋아요는 안 눌렀어. 나만 이런 것 같아서. 저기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속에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와닿지 못해. 나의 맘속에 생각이 너무 많네. 똑같아.
아, 노래 끝났나요? 원오원 Day by Day 불러달라고? 그거 불 보여 얘기하는 건가요? Crush Beautiful? Day by Day가 뭐지? 오빠 목 大丈夫? 괜찮아요. <clears throat> 보여. 이때 앓는 소리 내면 돼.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너의 뒤에 서 있을게. 음, beautiful life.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숨 쉬는 것만으로도 것만으로도 좋아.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day. 너의 기억에 내가 살 텐데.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내 곁에서 머물러줘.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love. It's beautiful life.
어후, 이거 힘들어요.
기나긴 하루가 다 지나가고 아무도 없는 집에 돌아올 때 가만히 앉아있을 때 나 혼자 음악을 들을 때 지침이 제자리로 돌아와도 지금처럼 잠이 잘 안 와도 혼자서 밥을 먹어도 티비를 봐도 샤워를 해도 눈 감고 있어도 매일 아침에 눈 뜰 때마다 여전히 day by day by day 너와 마주친 순간부터 봤을 때부터
왜 이렇게 높아? 너, 너만 보여. 어! 자꾸 너만 보여. 음이 안 올라가네요. 예뻐 보여. 보여 멤버 정말 아니다. 목소리 안 되겠는데요? 그건 내가 선택할 거고. 풍사? 풍사가 뭐야? 푸하. 보여도 그렇고 쏘리쏘리도 그렇고 입 열고 봤어. 아, 침. 아. 어. 하. 오빠 오늘 취했어요? 저 안 취했는데. 저 술 안 먹었어요. 저 술 안 좋아합니다. I'm good. 오늘 이상해요. 오늘 조금 업, 업파에서 좀 하고 있었어요. 음. 노래 뭐 너였다면 한 절 해주세요. 아! 와, 이거 되게 어려운데? 와, 진짜 어려워, 이 노래.
왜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 너 하나에 이토록 아플 수 있음에 해. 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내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
어렵다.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오늘 녹음하신 분 맞나? 노래 정말 열심히 불러주신다. 그 목소리 허스키. 어, 허스키면은 또 허스키 목소리면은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laughs> 임중고 황태. 자, 죄송합니다. 어렵다. 근데 진짜 잘 불러요 지금. 또 목이 빨개지는데, 그쵸? 음. 어, 한 시에 방송 콩 시간표가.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자보리를 잡아라님. 음, 나나, 음, 이거 노래 좀 찾아주시겠어요? 틱톡에서 봤는데. 음, 나따, 음, 따따, 음, 따따, 딴딴딴딴. 이거 찾아주면은 내가 이거 해볼게. 콩이 생각나네요. 아우, 정말 재밌죠? 집에서 진돗개를 키우면 좋은 이유라고 써있네, 여기. 강아지 소리를 내면 제가 강아지인 줄 알까요? 강아지, 아니, 워너원 갖고 싶어 추천. 너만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자보리가 해줄 겁니다. 아, 자보리. 그게 뭔데요? 나 틱톡 안 해요. 제가 찾아볼게요.
어떤 거였지? 엄마 따따 엄마 따따 엄마 따따 음 따나 엄마. 어, 그 노래가 뭐였지? 음. 하, 못 찾겠는데. 틱톡 너무나 중국 스타 같아서 못 찾겠어. 이거나 해볼까? 고양이 틱톡 해볼까? <laughs> 아, 나 침 나왔는데? 너무 웃겼는데. 잘했어, 용진아. 음마 따따따라고 쳐봐요, 혹시 모르죠. <laughs> 일단 뭐든 찾아보면. 어, 오나나나가 이게 인싸춤, 인싸춤이라고 있어요? 오나나? 똑같아요? 여러분들 오나나 춤 알아요? 오나나, 오나나 춤 아시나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귀여우면 저 죽어요. 에? 죽지 마요. 네, 광희님이 <laughs> 죽어요. 일단 오나나 진짜 유명한 거 한번 볼까? 유명한 걸 한번 봐야겠다. 광희님 거. 잠깐만요. 원, 원걸 봐야 돼. 음, 쉽네. 뭐야 이게. 이게 인싸춤이라고? 잠깐만. 광희님 거 한번 봐야겠네. <clears throat> <laughs> 잠깐만. 자빠지셨는데. <laughs> 오빠 자주 먹던 그 돼지고기 꼬치 먹었어요. 맛있더라고. 돼지고기 꼬치가 뭐지? 오리지널은 별로. 광희 버전 힘들어요. 그러다가 나 진짜 쓰러지면 어떡해. 진짜 자빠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아, 내일 버스킹 있구나. 음, 큰일 났다. 여러분들 요즘에 소시지 꼬치? 여러분들 요즘에 그 이런 케이팝 보고 싶어요 이런 게 있어요? 오나나는 브라질 노래예요. 아, 진짜요? 이게 원래 브라질 노래였구나. 펄럭펄럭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광희님 거 따라하는 거 뭐 어렵지 않지. 자빠져야 되니까. 아, 요즘에 케이팝 아이돌 한번 볼까? 어, 케이팝 요즘에 드라이브 댄스 이거 얘기하는 거야? 트와이스 Fancy You Do 이나나나나나나 어때? 노래 제목이 펄럭펄럭? 드라이브 댄스가 뭐야? 드라이브 댄스 안 나오는데? 아, 아 슈퍼엠 에버글로우 Adiós. 어제 보니까 겁나 많더라고요. 이거 좀. 스트레이즈 키즈의 더블 더블 저거 버스킹장에서 그리워하다 추면 갑분싸인가요? 진짜 딱 꽂혔어 진짜. 와, 어떻게 이렇게 좋은 컨텐츠를 바로 얘기해 주시지? 좋았어. 역시 당신 천재야. 어떻게 하지?